네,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로 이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TN W 허반석 어드바이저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뵈는 것 같아요.
네.
일주일 만에 뵀는데 오늘 에이에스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에스는 상당히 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왜냐면 일단 두 종목을 볼 건데 이 두 종목 모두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를 좀 시현을 하고 있거든요. 먼저 바이오니아 보겠습니다. 아, 외인기관이 이 수급적으로 봤을 때 정말 꾸준히 최근에 매수를 강하게 해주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뭐 가볍다라고만 볼 수는 없는 종목인데 최-, 최근에 정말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어서 이 종목 에이에스 좀 받아볼게요.
작전 리포트는 늘 차트상 저위험 구간의 종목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삼성전기 십이만 원, 삼성 에스디아이 오십팔만 원, 그리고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로 이 저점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완전히 저점보다는 제가 하방은 제한적이고 상방은 보다 열려있다라는 차트의 추세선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한 이후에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목표가 이상을 달성한 모습인데요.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캐시 카우가 있다. 그러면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을 토대로 연구개발 비용을 지출을 하고 있는데 최근 탈모와 관련된 이슈가 어, 매수로 유입이 되면서 지금 폭발적인 성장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바이오니아에서 어쩌다가 뒷걸음 쳤다라는 것이 아니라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펀더멘털에 집중을 하는 종목들, 아, 여기서 더 내려갈 곳이 있을까?
음.
왜냐? 매출액과 영업이익, 캐시 카우가 있는 종목들에 있어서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하단이 제한적인 종목들을 작전 리포트에서는 꾸준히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분할로 수익 실현의 관점으로 좀 보시되 한번 크게 어디선가 차익 매물이 나오지 않나? 요때를 기다리셨다가 아, 그때의 매도세가 좀 강화되고 있다라고 하면 나머지 물량도 정리를 하시는 관점으로 지금은 시세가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익률 극대화를 즐겨보셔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실시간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바이오니아는 어, 분할 익절 의견을 주셨고요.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현대오토에버도 에이에스 받아볼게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에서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탄탄하게 좀 바닥에서 잡으니까 수익이 확실하게 안전하게 좀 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익절할까요?
뭐 지난해부터 패턴 매매, 뭐 사골 종목, 효자 종목이라는 이야기로 아이에스씨, 아비코전자, 현대오토에버 등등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해에도 수차례 매매를 했고 올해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나서 상승이 오는데 십만 원과 가장 가까운 라인에서는 매집의 관점, 그리고 십이만 원 이상에서는 분할 매도의 관점이기는 한데 최근처럼 수급이 몰리고 있을 때에는 오히려 그 이상으로도 수익률 극대화를 도전해 볼 만한 차트상 위치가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 네.
오르는 종목들, 수급이 이어지는 종목들에 있어서 조금 더 시세가 나오는 요즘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디선가 굵직한 매도가 나오는가 이 때를 기다리면서 분할 매도 그리고 수익률 극대화 두 가지의 전략 모두 다 병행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에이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처럼 좀 수급이 붙을 때는 조금 더 수익을 즐겨보셔도 괜찮다. 그러나 뭐 조금 더 올랐을 때 어느 정도까지 보고 익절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목표가를 달성했기 때문에 어, 시간이 되신다라고 한다면 장중에 좀 들여다보시고 어, 이 정도까지 장중에 매도, 매물이 출회된다라고 한다면 어, 나도 더 이상 욕심내기보다는 여기서 익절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느낌으로 바이오니아, 현대오토에버 모두 다 조금 더 즐기시는 관점으로 보시되 언제든지 나는 익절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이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익절은 언제나 옳다라는 어, 말씀 잘 챙겨드리기, 챙겨드리겠고요. 어, 오늘 나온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재생 에너지, 풍력 꼭 챙겨야 할 기업입니다. 뭐 풍력하면은 저희가 떠오르는 딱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씨에스가 붙은 기업이죠. 씨에스윈드 맞을까요?
맞습니다.
네, 어, 글로벌 일 등 풍력 타워 기업인데 뭐 신재생 쪽은 올해는 정말 성장이 좋다라고 뭐 전문가들도 이야기를 하고 뭐.
네, 한 차례 시세가 나오기도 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리고 앞으로 산업의 방향성으로 봤을 때는 화석 연료보다는 전기, 신재생, 그린 에너지 쪽으로의 산업의 방향성은 뚜렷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정부에서도 이제 태양광에 이어서 풍력과 관련된 쪽으로는 어, 지원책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미국에서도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신재생 쪽으로는 수혜 가능한 기업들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본다면 씨에스윈드가 사 분기 실적 미스로 인해서 장대 음봉을 좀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작전 리포트에서는 펀더멘털이 탄탄한 기업들 꾸준하게 살펴보고 있는데 씨에스윈드가 그 다음 차례로 기회가 오지 않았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첫 번째 포인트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씨에스윈드가 이제 글로벌 일 등 풍력 기업이다라고 하는데 그런 이제 저희가 그 증거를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수주 잔고에서 저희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산업의 방향성이라고 한다면 그 산업이 꾸준하게 올해가 아니라 삼 년, 오 년, 십 년 이상으로 이어갈 수 있는가를 볼 때에 뭐 조선도 마찬가지고요.
음.
풍력, 태양도 마-, 마찬가지로 수주 잔고의 증가세가 뚜렷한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푸-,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삼강 엠엔티 말씀을 드릴 때에도 시장 성장성을 넘는 수주잔고 증가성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 년도 어, 잠깐 주춤하는 모습들 보이지만 이십이 년도 꾸준히 수주잔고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됩니다.
네. 음. 네.
폭발적인 성장에 이어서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도 일조 구천억 원, 삼조 원 이상의 수주를 따낸 성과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적어도 오 년, 팔 년 동안은 어, 공장을 풀로 가동을 해도 어, 모자란 실정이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가 될 텐데요. 이제 그 미국의 아이알에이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이다라고 했고, 뭐 누구나 다 알고 있겠죠. 거기다가 유럽 쪽에서도 이제 그 아이알에이가 들려오면서 신재생이 조금 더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킬 것 같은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어, 글로벌 주요 터빈 업체의 시장 점유율입니다. 상위 다섯 개 기업이 오십 퍼센트 이상, 십팔 년도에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어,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상위 다섯 개 기업 중에서 탑이 어디냐?
음.
씨에스윈드입니다. 상위 다섯 개 기업이 오십 퍼센트를 양분하고 있다라고 어, 본다면 씨에스윈드는 그 다섯 개 기업이 십 퍼센트씩 골고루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씨에스윈드는 십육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보이고 있어서 글로벌 일 위 기업이 명실상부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텐데 수주 잔고 그리고 글로벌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기술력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아. 네, 글로벌 일 등 기업이다라는 점 챙겨봤고요. 다음 장 보겠습니다. 네, 자, 베스타스 분기별 수주추입니다. 이제 미국의 해상풍력 기업인데 이제 씨에스윈드가 인수를 했죠.
그렇습니다.
예, 네, 이런 부분들 좀 자세하게 들어볼게요.
미국의 베스타스 공장을 씨에스윈드가 인수를 했는데요.
네.
결국엔 아이알에이, 미국 현지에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인수였습니다. 베스타스가 적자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매출액, 분기별 수주 추이를 보면 이십이 년도 삼 분기 저점 이후에 사 분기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적자를 모면하지 못하고 있다.
음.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짚어보아야 할 것은 삼 분기가, 지난해 삼 분기가 저점이었다라는 것에 방점을 찍고 본다면 이제 베스타스를 인수하고 씨에스 베어링을 인수하고 공장을 확충하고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비용 지출과 수수료 지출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미스가 좀 나왔을 뿐 지금부터 이십삼 년도를 열어봤을 때에는 긍정적인 소식이 더 많지 않을까라는 데 포인트 두겠습니다.
음. 네. 어, 실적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희 다음 장 실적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 사분기 실적의 어닝 쇼크가 발표되면서 오늘 자체로 봤을 때 주가가 좀 하락세가 연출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사, 사분기 저점 찍고 이천이십삼 년도 그리고 그 다음 해까지 영업이익이 좀 계속 상승할 것이다 라는 그런 표 같은데요. 조금 더 설명 덧붙여 주시죠.
네, 사 분기 실적이 표에서 조금 탈락됐는데요.
음.
사 분기 저점을 인식하고 오르는 종목들 작전 리포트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삼성전기, 삼성 에스디아이, 고려아연, 바이오니아, 현대오토에버 등등 해서 우리가 살펴볼 곳은 이 기업의 저점이 어디인가.
음.
저점일 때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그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기업의 펀더멘털. 사 분기 이십이 년도 저점 이후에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꾸준하게 다시 원상 복구될 수 있다. 그런데 올해가 피크가 아니라 올해, 지난해를 저점으로 올해, 내년도, 후년도까지 꾸준하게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두 자릿수 이상으로 증가하고 영업이익률도 십 퍼센트 가깝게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을 갖고 있는 기업 씨에스윈드다 정리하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실적은 뭐 올해, 내년까지 다 좋을 거라고 하는데 다음 장 보면서 이제 가격 전략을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사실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어서 요걸 좀 매수 기회로 삼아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가격 어디 정도에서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
네, 작전 리포트 종목들 이 추세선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세 저점에 도달해 있는 씨에스윈드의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에서 오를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빨간 색깔 동그라미 아래에서 매수해야 한다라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씨에스윈드 현재 구간에도 충분히 조정이 나오지 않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 분기 실적 미스가 오히려 투자자의 시선으로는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오.
현재가 부근에서도 매수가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육만 칠천 원 언저리인데요. 육만 칠천 원과 가장 가까울 때부터 매집의 관점으로 보시고 목표가로는 중기 되돌림선까지 본다면 구만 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매수하셔가지고 작전 리포트 저점에서 펀더멘털 탄탄한 종목들은 사십, 오십 퍼센트 수익률 목표해 볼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보시고 삼성 에스디아이 이후로 씨에스윈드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제이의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큰 수익을 줄지 한번 기대해 보면서 가격 전략은 매수가 육만 칠천 원 이하, 목표가 구만 원, 손절가 육만 삼천 원 이렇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끝나고 또 무료 공개 방송 있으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주십니까?
네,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시장이 조금 싱숭생숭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의 수급으로 기준을 삼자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수급을 확인하는 방법들 조금 더 꼼꼼히 살펴보고요.
음.
그간 작전 리포트에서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매수를 하였더니 이러한 결과가 있었다라는 부분 종목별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우리 허반석 위원님의 무료 공개 방송까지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위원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